안녕하세요. 내 손의 피규어 뉴리아빠입니다. 오늘은 조이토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는 액션 피규어들, 뒤에는 이 액션 피규어들의 소품들, 녀석만 단품으로 추가 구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소녀처럼 생긴 액션 피규어, 목하고 얼굴하고 약간 이질감이 있습니다. 따로는 얼굴만 틱 껴놓은 느낌이 드네요. 첫 느낌은 페인팅도 잘 되어 있고 지금 최근에 나온 버전이라 그런지 많이 보완이 돼서 나온 것 같습니다. 페인팅이나 뭐 끈적거림 이런 것들은 없고요. 헬멧이 있고요. 민자 헤드가 있습니다. 이 얼굴이 마음에 안 들면 커스텀을 해라 라고 말하는 것 같네요. 궁금했던 건 이 머리카락이 있는데 헬멧에 씌워지나 라는 게 참 궁금했었는데, 어, 네. 억지로 구겨두면 될 뻔했습니다. 네. 되긴 됩니다. 억지로 구겨두면. 목이 따로 노는 느낌. 헉! 제가 범한 오류를 보시는 분들은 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네, 절대 억지로 끼우지 마세요. 그럼 이제 남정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구는 다 똑같고요. 배 번호라든지 모든 게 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다른 건 헤드인 것 같습니다. 얼굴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기를 쓸 수 있는 부분이 피규어당 한 개짜리가 있는가 두 개짜리가 있는가 하면 아예 없는 친구도 있습니다.
케이스가 있고요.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 요거를 등에 끼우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뒤에 도끼를 몇 개를 꼽을 수 있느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좀 녹슨 느낌? 먼지가 묻은 느낌인데 진짜 먼지입니다. 손에 이건 굉장히 단점이고 아쉬운 점이네요. 팔을 여기다 껴서 잡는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피규어에 대한 페인팅이라든지 아쉬운 점은 거의 없는데 이 구성품에 대한 아쉬움이 좀 많이 있습니다. 헤드가 약간 다르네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해골 느낌인데 방금 얼굴을 씌웠더니 상처가 났어요. 네. 이 안에 먼지가 잔뜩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웨더링 느낌이 나게 됩니다. 물론 이건 손으로 닦으면 지워질 것 같긴 한데 어, 친구도 방금 생겼죠? 좀 이런 점은 더 보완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칼이 있네요. 아우, 뭐 이거 땡겨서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굳이 안 빼겠습니다. 네, 칼이 있긴 있습니다. 이제 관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이 친구로 관절을 설명드릴게요. 머리는 삼백육십 도 잘 돌아가고 움직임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팔 같은 경우는 이 부착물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탈거가 되고요. 이렇게 장착을 한 상태에서 관절의 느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육십 도가 안 됩니다. 이것 때문에. 자, 이렇게. 그리고 가슴은 허리가 많이 움직이게 되고 이 조끼 때문에 가슴 관절이 하나 더 있는데 움직여지질 않는 것 같습니다. 다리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무릎은 굉장히 많이 꺾이고요. 발목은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서 어, 자립하거나 포징할 때 여성 피규어도 관절을 한번 볼게요. 상대적으로 남자보다 관절의 움직임이 더 좋습니다. 더 이렇게 뻑뻑하지 않고 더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고요. 팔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네. 허리 역시 이 타이트한 조끼 때문에 허리만 움직이는 걸로 되어 있고요. 다리 관절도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무릎도 네, 잘 움직이게 됩니다. 발목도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앞뒤 옆 움직임이 좋네요. 네, 피규어는 사실 역대 제가 소개해드린 조이토이 피규어들 중에 가장 뛰어난 피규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페인팅도 좋고 디테일도 뛰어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구성품들에 대한 페인팅, 웨더링 이런 것들이 약간 아쉽고 이 헤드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 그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네요. 비용은 개당 이만 삼천 원 꼴 정도로 구매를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했는데요. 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바라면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